입수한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어제 오후 우리들의 블루스 제작진이 최종 촬영을 마쳤습니다. 일부 팬들은 촬영장에 장민호가 등장하는 것을 우연히 목격했고 그는 감독, 배우들과 아주 가깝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정은 선배도 장민호의 어깨를 두드리며 장민호를 부끄럽게 만드는 말을 했습니다. 앞서 장민호의 첫 연기에 대한 루머가 많았고 우리들의 블루스 최종회 게스트로 출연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민호의 친한 동생 임영웅도 이 드라마의 OST를 불렀고 시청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현재 팬들은 장민호의 첫 번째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알기 위해 우리들의 블루스 제작진에 연락해 의외의 답변을 받았습니다. 제작진은 장민호도 이날 제주도를 여행하던 중 우연히 촬영하고 있는 제작진을 만났다고 전했습니다. 장민호는 이정은 선배와 친분이 있어 촬영장에 들러 응원했습니다. 그는 또한 모든 사람을 위해 커피와 간식을 사줬고요. 이정은 선배는 장민호를 보고 너무 놀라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장민호는 드라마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배우들과 제작진에게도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편 26일 방송된 KBS ETV 주접이 풍년에서는 아이콘 멤버들이 3년 만에 팬클럽 아이코닉을 만났다. 이날 아이콘 멤버들에게 이태곤은 전화가 갈 줄 알고 있었나라고 물었다. 송윤형은 아이코닉과 대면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바로 허락했다라고 말했다. 박미선은 아이콘이 어제 신곡이 나왔는데 첫 방송이다. 보통 음악 방송을 먼저 가지 않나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김동혁은 코닉이들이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 줄 몰랐다라고 말했다. 김진아는 초등학생 때부터 10년을 좋아했단 얘기를 들었다라고 말했다. 송윤형은 스테파니를 처음 봤을 때 이렇게 한국어를 하지 못했다. 지금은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다라고 놀라워했다. 김동혁은 코니기도 감사하지만 아버지도 너무 감사하다라며 콘서트장에 뒤에 앉으실 수 있게 의자를 준비하겠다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바비는 꼬맹이 래퍼가 외모는 안 닮아도 될 것 같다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구준회는 평소 시를 쓰고 있다며 지금까지 300편 정도 썼다고 말했다. 구준회는 나의 진지한 꿈이다. 시집을 내는 게 꿈이라고 말했다. 김동혁은 사내에 탁구 동호회가 있다. 회사의 탁구장이 되게 잘 돼 있다라고 말했다. 바비는 탁구 동호회에 진환이 형도 있는데 둘 중 누가 더 잘하는지 궁금하다라고 말했다. 이날 반대석에 있는 아버지들과 탁구 대결이 펼쳐졌다. 아이콘의 즉석사진이 걸려있는 게임.
아버지들은 최선을 다해서 경기에 임했다. 그 결과 고3 팬 아빠가 결승에 진출했다.
Maluma, baby, Ella, no está buscando novio, que sale a sole, qui ovindase de ese bobo, porque e carbonle, info, le rompera, corazón no busca a nadie, queste no rempoca, solo cuida a illusion, que se lo ponga, el la pride on man, que la lem y que soda, pa stream plaza, o pero, que no va varola, quai aporacha, que esta ma brun es ma deboda. Empezó a mezclar en gym desde que so sola las envisisoa. Dicen que eso se lo hizo él, si no, pero es él la misma que estrendo salí del nano. Maluma, baby, Ella, no está buscando novio, que sale a sole, qui olvidarse de ese bobo, porque e carbonle, info, le rompera, corazón no busca a nadie, queste no rempo.